저는 지금 좀 굉장히 떨리지만 약간 쾌녀처럼 행동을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만났고요. <laughs> 혹시 바로 부산대로 그냥 꽂나요?
그래야 되지 않을까?
J예요?
아니요, 저 완전 진짜 너무 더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육수가 나오고 있어요. 오, Jesus.
귀엽다. 지금 불편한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약간 부끄럽긴 하는 중.
이번 정류장은 사회관.
그래도 찍긴 찍어야 됨. 와, 저런 데서 어떻게 저렇게 찍으세요? 그냥 하는 거야. 그나저나 정말 귀여운 구독자분이 나오셨어요. 우와, 학교가 엄청 크네요. 그러면 일단 학식을 먹을까요?
일단 왔으니까 뭐.
한번 먹어보지 뭐. 인하대는 맛이가 사실 학식을 두 번밖에 안 먹어봤습니다. 저희가 키 차이가 지금 15cm가 나가지고 제가 약간 다소 거인처럼, <laughs> 예, 제가 거인처럼 보일 수 있다는 점? 근데 물론 저도 약간 크지만 굉장히 굽 신었다고요?
아니, 저 오늘 굽 신었어요, 근데. 이거 나름 제가 입는 신발 중에 제일 큰 건데.
에이, 저도 굉장히 포켓걸이랍니다 원래.
컨버스.
아, 귀여워. 근데 우리 구독자분도 학식을 안 먹어보셨대요. 그냥 저 유튜브각 잡아주러 오신 거예요. 우와. 아니 근데 둘 다 새우튀김 안 먹는데. <laughs> 새우 알레르기가 있거든요.
오.
하지만 그냥 먹음. 심하진 않아요. 제가 먹어드릴게요.
응.
닥생이 살찌는 이유. 중간중간 쇼츠도 찍어주고요. 저는 욕심쟁이니까요. 너무 많은데?
응.
우리 오늘 이거 먹으면 밥 못 먹겠는데? <laughs> 잘 먹어요?
아니요. 저 디저트만 잘 먹. 빵을 진짜 좋아해서.
디저트 파구나요.
근데 진짜 부산대학교 디저트 맛집이 진짜 많아서.
진짜요?
아, 근데 진짜 그런 말 많이 들었는데.
뭔 말이요?
사투리 별로 안 쓴다는 말이요.
사투리를 별로 안 쓰신다고요?
네, 진짜예요, 근데.
진짜예요, 근데?
<laughs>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나오네. <laughs> 아, 와, 억울해. 카메라에 완전 평지처럼 나와. 여기 진짜 산이에요, 여러분. 매미들이 어디서 정기 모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피톤치드가 쏟아지고 있어요. 자. 우리는 지금 굉장히 더워서 녹기 일보 직전이니까 빠르게 치고 넘어갈게요. 자, 지금 뭐 확대한 거 아니고요. 그냥 제가 큰 겁니다. 15cm 차이 나죠. 저 168, 153.
153. 아, 안녕하세요.
와.
아, 농담고이라도.
<laughs> 아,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에이. 오늘 저를 놀아주실 건데요. 제가 부산에 대해서 진짜 아무것도 몰라서 그냥 섭외했어요. 부산대생이시라고요.
신입생입니다.
우리 오늘 같이 놀 거고요. MBTI가
진짜 소문자 I.
I,
S.
S.
<laughs> T입니다.
T. T.
아무도 안 궁금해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다 궁금해한다고요. 아마도. 언제부터 댝생 채널을 보셨나요?
저는 그래도 꽤나 오랜 구독자로 당당하게 말씀드리면
당당하게 말씀하시죠.
바로 작년 8월
작년 8월? 닥생이 혜성과 같이 등장한 그 8월?
얼굴 공개도 하기 전.
와우. 이거는 8월 23일 몸무게고요.
맞아요.
이때요? 아!
우와, 똑같아.
원한다면 해줄 수 있어요. 다른 것도.
거기서 또 이제 쌀수기까지 진행. <laughs> 해피해피가 유행하기도 전부터. <laughs>
근데 우리 너무 더우니까 딴 데로 갈게요. 지금 살짝 녹으셨거든요? 하지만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그냥 괜찮기 때문에 괜찮고요. 아니, 지금 걷기만 하는데도 땀이 거의 유산소가. <laughs> 유산소 탈 때 제 영상을 보신다고요?
네, 그 모기 모음.
그게 약간 템포가 엄청 빠르니까 그냥 뭐 맞는 것처럼. 뭐야, 말도 안 돼.
였다듯이. 그쵸?
약간 우리가 타서 출발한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진짜? 그럼 진짜 우리를 위한
제가 대기시켜놨어요.
세상에. 지금 flirting 하시는 거예요?
나 물색.
산산? 여기예요?
아니?
아, 여기 아니에요? <laughs> 33도. 먹고 싶은 만큼 사세요. 저는 하나만 먹어도 되는데. <laughs>
여기 그 짱 유명한.
여기 뭔데요? <laughs> 아, 여기가 유명한 돈가스집이에요?
네.
저 여기 잠깐만 찍어줄 수 있어요? 됐어요. 네, 됐어. 됐어. 다음은 어디 가죠? 잠깐만. 됐어. 브이로그 아니세요? 저 유튜버예요, 혹시? 유튜버세요?
아니.
아, 유튜버 아니세요? 아, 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닌데.
아, 맞는 것 같은데. 사인해주세요. 뭐 쓸까요?
아니, 진짜 쨍한 색감이 진짜 너무 잘 받아요.
아, 진짜요?
네.
아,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갑자기 이벤트 거리 돼버렸네. 골라주세요.
응.
고.
이거 일단 넣어야 돼요.
근데 이거 가성비가 너무 좋은데요? 닥생 만나면 닌물캐시까지 만나는 <laughs> 1타입 가성비 뭐야? 와, 닥생 영상 보면 닌물캐시까지 볼 수 있다?
아니, 카메라가 진짜 실물을 못 담습니다. 진짜 더 똑같이 <laughs> 생겼어요.
아, 닌물캐시 실제로 못 봤잖아요. 저 좀 골라주세요, 선생님. 아, 코디 해주시는 걸 제가 한 짝짝 한번 입어봅시다.
어?
진짜.
한 짝씩?
저도 코디 해드릴까요?
위아래로? 아, 괜찮아요.
그죠, 괜찮죠? 저만 해주세요. 가방까지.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말을 해보세요. 맞아요?
아, 근데 제가 생각했던 핏이 아니네.
뭘 생각한 거야 대체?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밖으로 입으면은 네.
밖으로 입어보라고요 이거를? 진심? 뭐지?
<laughs> 코디해드렸어요 이거.
제가 티는 아 이거 뭐예요 이게?
<laughs> 아 잠깐만, 너무 웃긴데 진짜로.
뭐예요? 아니 근데 뭘 노리고 대체 이렇게 고르신 거예요?
<laughs> 그냥 내가 상상했던 건 이게 아니.
다음 거 입고 올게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이 옷 자체는 예뻐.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
그쵸, 이거 예쁘죠? 이거 진짜 이건 예쁘지 않아요? 네, 잘 어울리시는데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이거는 너무 반가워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접니다. 어머, 그 동거곰들 소개해 주시죠.
얘가 제일 왕곰이고요.
성함이
얘는 똥곰이요.
키미노 나마에와 동곰상.
다람쥐예요?
어머, 곰이 아니었어요?
<laughs> 네.
세상에. 디저트에 너무 진심인데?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이게 에그타르트 가게 이름이 뭐였죠?
에타리.
에파리.
에타리.
당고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거 오킹 굿즈예요.
킹님이요?
응.
어, 진짜네?
오킹 연탄봉사 당첨돼서 갔다 왔거든요.
아, 진짜로?
응. 오킹 사랑해.
킹 닥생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당연히 이거는
저녁에 뭐 먹을지 얘기해볼까요? 좀 비싸고 양 적은 거 없나? 뭐 곱창 이런 거? 안 먹어요?
<laughs> 저 진짜 마라탕도 안 먹고 곱창, 대창, 막창 뭐 이런 거 다 안 먹고 닭발 안 먹고 마라, 로제, 뭐 크림.
그만! 멈춰! 제발 멈춰! 아, 맛있네요, 복숭아 타르트. 어, 봤어요? 푸딩 먹을까요?
맛있어요?
왜요?
이 상황이 너무 웃겨.
어때요?
안경, 안경.
너무 귀여운데? 근데 약간 귀여울 필요가 있긴 해. 둘 다 섹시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은 약간 섹시로 가고 나는 좀 귀염 섹시? 큐티 섹시? 제 동생한테 교육받았거든요.
아 진짜.
표정 똑바로 하라고. 너무 내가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이거 닌몰처럼 섹시하게.
맞아, 맞아, 맞아.
나 약간 묻는 상이어가지고 근데 그게 안 돼. 춤도 한번 춰드려요? 바늘 같은 걱정을 빼고서 가르쳐드릴 수도 있어요. 괜찮아? 아, 괜찮아?
아, 진짜 너무 웃기다.
굿즈는 고양이 그립톡, 그냥 제 프사로 그립톡 하나랑 또 뭐가 있을까요? 티셔츠 말고.
생각난 거 뭐 포카, 키링 이런 거밖에 없긴 한데.
근데 포카를 같은 걸 만들면 내 사진을 넣기에는 근데 저는 약간 괜찮아요?
왜요? 네.
아, 진짜요?
당연하죠. <laughs> 아니, 당연하죠, 진짜로.
아, 당연히 괜찮아요?
네.
무서워요. 아, 너무 빡빡한데? 아니 진짜 안 눌려요 이게. 아니 뭐냐고.
근데 열심히 밟으면 한 3분 있으면은 괜찮아요.
아우 씨.
그 진짜 한 5분 넘으면 땀나요.
아, 진짜요?
응.
아, 절대 안 나.
아!
하나 힘든데요?
5분 재볼까요?
제. 아. 하나도 안 힘들죠? 땀 하나도 안 났죠?
짜증나.
뽀송뽀송하죠 그냥? 이젠 나로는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닌데?
가시죠. Oh, thank you. 나 물고기가 없는데요, 근데? 아, 미, 아! 아, 이거 아니야?
이게 입질이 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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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칵, 칵.
아, 그래? 간다. 이거 dom이다. 됐다. 아씨.
아니, 장어인데?
닥터 마틴 게이드. 저 이제 배고파요. 뒤지게 맛있게 먹읍시다.
우와.
항정살 묵은지 덮밥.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아, 진짜로? <laughs> 취향?
너무 맛있어요. 이건 또 먹고 싶을 것 같은데, 이건.
그쵸? 이거 진짜 맛있죠?
저는 그냥 이 묵은지나 이런 거 들어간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하늘 너무 예쁘다. 사랑 얘기를 해야 돼. <laughs> 아. 사주를 보고 왔고요. 우리 이제 헤어질 겁니다. 아, 맞다. 제가 또 폼 클렌징을 안 갖고 와가지고 또 안 챙겼다.
정말.
미니 고양이입니다.
헐, 너무 귀여운데요?
아기 고양이.
안녕. <laughs> 에어컨 리모컨 어디 있어? 이건가? 아, 샤인. 뭐야, 에어컨 리모컨. 에어컨 리모컨. 에어컨 리모컨. 에어컨 리모컨. 에어컨 리모컨 어디 있습니까? 없는데? 봐보자. 뭐 어떻게 하면 전화 걸리는 걸까? 에어컨 리모컨, 아씨. 아니, 쓰가. 좀 에어컨 리모컨 못 찾아가지고 프론트로 다시 가는 게 맞나?
내려갑니다.
이건 미친! 에어컨도 같이 된대요. 오, 쩐다. <laughs> 사장님이 나 병신인 줄 알았겠는데? 제가 약간 좀 가가지고 혹시 에어컨 리모컨 없어요? <laughs>